다음은 단감 재배 면적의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부유 품종을 대체할 품종인 감풍입니다. 감풍은 단일 품종의 편중 재배를 완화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에 선발한 완전 단감입니다. 수세는 중간 정도이고 나무의 형태는 반개장성입니다. 만개기는 부유보다 하루 정도 늦고 과피색은 오렌지색이며 과형은 편원형입니다. 숙기는 시월 이십일로 부유보다 십 일 정도 빠른 중만생종이며 과실 크기는 사백 그램 이상으로 극대과종입니다. 당도는 십오 브릭스로 높고 육질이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있어 식미가 우수합니다. 재배 시 유의할 점은 과실이 극대과종이기 때문에 결과지가 처지거나 찢어지지 않도록 수채 관리를 해야 하며 고품질 단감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정례 및 적과 작업, 수분수 확보, 개화기 꿀벌 방사 등 결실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